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부터 재벌집 막내아들에서 나오는 표현으로 한국어를 배워볼 거예요. 오늘의 문법은 동사 아어지다입니다. 아어지다는 형용사를 사용할 때와 동사를 사용할 때의 의미가 달라요. 오늘은 동사 아어지다만 공부할 거예요. 동사 아어지다는 피동 표현이에요. 피동은 이, 히, 리, 기를 붙여서 먹다, 먹이다, 입다, 입히다처럼 만들 수 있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 동사 뒤에 아지다, 어지다를 붙여서도 만들 수 있어요. 동사 아어지다는 어떠한 행위를 하게 되거나 어떤 동작이 저절로 일어나 그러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요. 그리고 주어를 밝힐 필요가 없거나 모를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컵이 깨졌다. 누가 컵을 깼어요. 꺼, 컵을 깨다. 컵이 깨지다. 컵이 깨졌다 라고 말해요. 누가 깼는지는 말하지 않거나 몰라서 말하지 않았어요. 이 번 비밀이 세상에 알려졌다. 비밀을 알리다. 비밀이 알려지다. 누가 비밀을 알렸는지 몰라요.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비밀이 세상에 알려졌다. 동사 아지다, 어지다는 결합할 수 있는 동사가 정해져 있어요. 많지 않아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고치다, 고쳐지다, 끊다, 끊어지다, 느끼다, 느껴지다, 만들다, 만들어지다, 믿다, 믿어지다, 세우다, 세워지다, 알리다, 알려지다, 외우다, 외워지다, 정하다, 정해지다, 지우다, 지워지다, 이루다, 이루어지다, 이루어지다, 지키다, 지켜지다, 찢다, 찢어지다. 깨다부터 주의해서 읽어보세요. 깨다, 깨지다, 켜다, 켜지다, 끄다, 꺼지다, 쓰다, 써지다, 짓다, 지어지다, 굽다, 구워지다.
우리 아버진 큰아버지나 고모랑은 다르잖아요. 회사로 불러들이지 않으신 건 할아버지 뜻이라고 생각해요. 할아버지 손자이기 전에 전 아버지 아들이고요. 끝이 정해진 싸움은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아버진 큰아버지나 고모랑은 다르잖아요. 회사로 불러들이지 않으신 건 할아버지 뜻이라고 생각해요. 할아버지 손자이기 전에 전 아버지 아들이고요. 끝이 정해진 싸움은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아버진 큰아버지나 고모랑은 다르잖아요. 회사로 불러들이지 않으신 건 할아버지 뜻이라고 생각해요. 할아버지 손자이기 전에 전 아버지 아들이고요. 끝이 정해진 싸움은 하는 게 아니죠.
서울중앙지검의 서민영 검사 아시죠? 심화랑 압수수색했다고 하던데요? 걱정되셨어요? 심화랑을 통해 만든 비자금이 세상에 알려질까봐. 응? 서울중앙지검의 서민영 검사 아시죠? 심화랑 압수수색했다고 하던데요? 걱정되셨어요? 심화랑을 통해 만든 비자금이 세상에 알려질까봐. 응? 서울중앙지검의 서민영 검사 아시죠? 심화랑 압수수색했다고 하던데요? 걱정되셨어요? 심화랑을 통해 만든 비자금이 세상에 알려질까봐. 응?
감사해요, 아버지. 이사회 날까지만 비밀 유지 좀 해주세요. 믿어지지가 않네. 감사해요, 아버지. 이사회 날까지만 비밀 유지 좀 해주세요. 믿어지지가 않네. 감사해요, 아버지. 이사회 날까지만 비밀 유지 좀 해주세요. 믿어지지가 않네.
이 화조도 천구백 년대 이전 작품이에요.
이쪽 그림에는 확실히 시간의 흔적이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그 그림이 위작이라는 거예요. 이 화조도 천구백 년대 이전 작품이에요.
이쪽 그림에는 확실히 시간의 흔적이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그 그림이 위작이라는 거예요. 이 화조도 천구백 년대 이전 작품이에요.
이쪽 그림에는 확실히 시간의 흔적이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그 그림이 위작이라는 거예요.
그날 할아버지 회갑연 때요. 왕래가 끊어졌던 저희 가족들을 다시 불러 모은 건 다른 누구도 아닌 할머니세요. 그날 할아버지 회갑연 때요. 왕래가 끊어졌던 저희 가족들을 다시 불러 모은 건 다른 누구도 아닌 할머니세요. 그날 할아버지 회갑연 때요. 왕래가 끊어졌던 저희 가족들을 다시 불러 모은 건 다른 누구도 아닌 할머니세요.
우리 파트너십도 오늘로 끝이고. 아니, 반대편을 향해 달리는 사람이랑 이 인 삼각 경기를 할 수는 없잖아. 둘 중 하나 아니야? 무릎이 깨지거나 머리가 깨지거나. 우리 파트너십도 오늘로 끝이고. 아니, 반대편을 향해 달리는 사람이랑 이 인 삼각 경기를 할 수는 없잖아. 둘 중 하나 아니야? 무릎이 깨지거나 머리가 깨지거나. 우리 파트너십도 오늘로 끝이고. 아니, 반대편을 향해 달리는 사람이랑 이 인 삼각 경기를 할 수는 없잖아. 둘 중 하나 아니야? 무릎이 깨지거나 머리가 깨지거나.
당신이 뒤를 보여도 되는 건 내 앞에서뿐이야. 적어도 우린 한 팀이니까.
내가 뒤를 보이면 감당은 할 수 있고? 경고했지. 건강에 해롭다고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거. 꼭 상대를 우습게 보다가 코가 깨진다니까.
당신이 뒤를 보여도 되는 건 내 앞에서뿐이야. 적어도 우린 한 팀이니까.
내가 뒤를 보이면 감당은 할 수 있고? 경고했지. 건강에 해롭다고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거. 꼭 상대를 우습게 보다가 코가 깨진다니까.
당신이 뒤를 보여도 되는 건 내 앞에서뿐이야. 적어도 우린 한 팀이니까.
내가 뒤를 보이면 감당은 할 수 있고? 경고했지. 건강에 해롭다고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거. 꼭 상대를 우습게 보다가 코가 깨진다니까.